안녕하세요, 일토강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분석 영상이 아니라 멤버십 설명 영상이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바로 멤버십에 대한 설명을 들어가면은 일단은 야구 시즌 이전까지 일단 농구하고 배구 위주로 배팅하는 이 겨울 시즌 때에는 멤버십 등급을 두 가지로 갈 계획이고, 등급 두 가지는 일단 실버 등급하고 플래티넘 등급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. 뭐 가격으로 치면은 일단 실버 등급은 팔천구백구십 원, 하루에 약 삼백 원 정도 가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 플래티넘 등급은 삼만 원으로 이제 하루에 약 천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어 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플래티넘 등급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접근해도 최대한 수익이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좀 등급별로 나눠가지고 좀 설명을 진행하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실버 등급인데, 우선은 좀 보여드리면은 표를 이렇게 조금 보내드릴 예정이고, 그러면 여기 지금 모든 경기들을 여기다 써놓고, 뭐 엔비에이 경기들이다 보니까 이제 엔비에이 경기들만 있는데 국내 경기들도 따로 발송해드릴 예정이고, 일반 승패 이렇게 짜르르 이렇게 써있고, 그 다음 이제 핸디캡 또 짜르르 써있고, 그 다음 이제 언더 오버까지 여기 이렇게 짜르르 써있는데, 패스는 그냥 이제 패스한 쪽으로 말씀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, 이, 이 표를 통해 가지고 결국에 제일 얻을 수 있는 부분은 이 추천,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골라가시면 되거든요. 이 추천, 이 부분에서 조금 골라가시면 된다. 이 부분이 결국 핵심이고, 뭐 아무래도 일단은 시간 전략을 할 수 있다는 부분, 이 부분이 메리트고, 가장 큰 메리트는 제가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뭐 지인들이나 제가 판매하는 사람들한테는 따로 이제 픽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, 영상까지 만들 시간이 저는 굉장히 부족해가지고 영상은 만들지 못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러한 엔비에이마저도 이렇게 표로 보실 수 있다는 부분, 이 부분이 어쨌든 가장 큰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일주일에 하루, 아까 제가 여기 메모장에 써드린 부분이 여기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추천 경기 제공, 이 내용이 있는데, 이 내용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제가 이제 써드릴 예정입니다. 글자로 이제 뭐 오늘 만약에 뭐 피닉스 경기, 아 뭐 여기 이 경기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추천 경기 중에서 뭐 포틀랜드 오버 가라, 이렇게 포틀랜드 오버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써드, 써드릴 예정이고, 이 경기는 그냥 뭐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좋아 보이는, 그날 경기들 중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걸로 추천을 드릴 거고, 뭐 그 일주일 내에서도 좋아 보이는 경기들로 출전을 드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주력으로 가져가시는 건 당연하고, 뭐 축으로 축 잡고 가셔도 되고, 아니면은 그냥 단폴로 가져가셔도 될 정도로 승률이 굉장히 높은 그러한 경기를 최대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백 퍼센트 승률은 말이 안 되더라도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승률 정도는 자랑할 수 있을 정도로 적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거 어쨌든 추천 경기 한 경기는 일주일에 한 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정도가 이제 조금 실버 등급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메리트라는 부분, 표를 제공해드리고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이제 써가지고 조금 추천 경기를 드린다는 부분, 이 부분이고, 그 다음 등급으로 이제 플래티넘 등급인데, 이제 조금 이전 등급에서 보여준 내용과 조금 달라진 부분이 뭐냐면은 이제 여기 부분, 이 별점 부분에 표, 그 별표 기재가 돼 있다는 부분, 이게 이제 별을 제가 이제 한 개부터, 최소 한 개부터 최대 세 개까지 이렇게 드릴 예정인데, 이전에 이제 실버 등급에서는 여기 이제 별점표가 비어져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이제 별표가 생긴 게 좀 달라진 부분이고, 아무래도 세 개가 있으면은 그냥 무조건 가시면 되는 그러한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, 두 개 반 정도다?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생각이 저랑 맞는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주력이든 뭐 주력, 주력으로 충분히 가져가셔도 되는 그러한 경기고, 뭐 이 등급에서는, 이 플래티넘 등급에서는 제가 웬만해서 뭐 하루에 한 경기씩은 꼭 추천해 드리도록 할 계획인데, 뭐 이제 이제 플래티넘 등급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제가 아까 여기 조합 밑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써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다가 써드리는 것만으로 가셔도 충분히 한 달 동안 수익을 낼 수 있게, 뭐 아니면은 그냥 단폴로만 가도 승부를 그 수익을 낼 수 있게, 혹은 단폴이 안 되는 경기라고 치면은 뭐 이제 똥배당이랑 묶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 배당을 조금 안전하게 가가지고 그렇게 해서라도 어떻게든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등급이다 라고 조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표 발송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인데, 카카오톡 혹은 이제 문자 메시지 이렇게 보내드릴 계획이긴 하거든요. 이 부분 조금 참가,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궁금하신 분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제가 지금 번호하고 이 카카오톡 남겨놨거든요. 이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하든 아니면은 핸드폰으로 친구 추가를 한 다음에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셔도 언제든 제가 답변을 최대한 이른 시간 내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합리적인 가격, 그리고 이제 멤버십 회원들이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을까, 이 두 가지 부분에서 초점을 조금 맞춰가지고 오랜 기간 이제 팀원들과 조금 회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있거든요. 이 가격이 합리적이다는 부분, 그리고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부분, 이 두 부분이 정말 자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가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일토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